이걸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예요. 잘 차고 잘 막았네요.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바페.
네, 맞대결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페드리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주드 벨링엄 그대로 라인을 넘어갑니다. 좋은 볼터치. 레이카르트, 에덴 아자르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슛! 네덜란드 추가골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루드 굴리트 위치 선정이 좋았네요. 가까운 거리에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아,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
데쿠. 네, 이건 파울이네요. 옐로 카드. 거리가 한 30m 정도로 보이는데요. 동료 선수를 이용을 하려고 할까요?
레이카르트 뒷공간을 봤습니다. 슛!
와!
골키퍼의 선방! 길게 보냅니다. 에덴 아자르, 에덴 아자르 슛! 주드 벨링엄 가로채갑니다. 코디 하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주드 벨링엄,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손흥민, 오렐리앵 추아메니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아우!
자, 벗어났습니다. 골키퍼가 많이 놀란 것 같습니다.
네, 날카로운 슈팅을 선보입니다. 아주 위협적이에요.
생각했던 만큼 감기지 않았을까요? 골대 바깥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연결될까요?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지금까지 정말 잘 막았는데요.
상대를 읽고 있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과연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음바페, 루드 굴리트. 자, 역습 기회입니다. 찔러줍니다. 빠집니다.
만들 수 있나요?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결정 지을 수 있을까요? 슛! 네덜란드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덜란드 리드를 지키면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전반전부터 예상치를 상회하는 스코어차가 벌어졌거든요. 이 정도면 감독도 놀라지 않았을까요?
And we come to you now with a quick request for support for our charity fund, Chance in Football.
자, 이렇게 세 골 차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후반전 이른 시간에 한 골 만회할 수가 있다면 또 다른 드라마가 펼쳐질 수도 있을 건데요. 네덜란드 세 골 차 전반전 크게 앞서 나갑니다. 나머지 45분 경기 출발합니다. 릴리앙 티랑. 아, 벗어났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리오넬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말디니, 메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데쿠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레이카르트, 음바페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찍어 차준 공. 수비수 없습니다. 루드 굴리트 패스 빠집니다. 손흥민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와서 수비에 가담을 했습니다. 리오넬 메시 붙었죠. 손흥민 치고 올라갑니다. 주드 벨링엄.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주드 벨링엄 머리로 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네덜란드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649.
측면을 노립니다. 길게 보낸 패스. 측면으로 빠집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가나요?
튀랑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에덴 아자르 빠르게 나가야죠. 공중으로 스루 패스. 기회입니다. 슛! 네덜란드 들어갔어요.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음바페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네덜란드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 튀랑 가로챕니다. 레이카르트, 데쿠, 레이카르트, 데쿠, 루드 굴리트
자, 이건 있어요.
가운데로 치고 들어갑니다. 슛! 자, 이게 들어갔더라면 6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 플레이죠.
Substitution for Netherlands, number 7, Mbappe.
네덜란드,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Number 17, number 15, Messi. Number 23, Deco.
찔러줍니다.
Number 14, Gullit. Coming on the field, number 18, Suarez.
코디 하포
Number 16, Lau.
앞쪽을 봤는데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Number 9, Ronaldinho.
호나우지뉴
Number 8, Iniesta. Number 24, Didier Drogba.
어떻게 할까요? 루이스 수아레스 스루 패스합니다.
아,
루이스 수아레스 앞으로 스루 패스. 하지만 패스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칸나바로 끊어냅니다. 페드리 상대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입니다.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네덜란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네, 잘 봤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주드 벨링엄 길게 찔러주는 패스.
빠르게 올라가야죠.
람, 디디에 드록바, 호나우지뉴, 디디에 드록바 뒷공간으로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호나우지뉴 때립니다.
있어요. 아!
네덜란드 추가점을 올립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대충 이런 슈팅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다이렉트 발리까지 엄청난 공격을 선보였습니다.
이야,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멋지게 성공시킵니다. 환상적인 발리슛이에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교체입니다. 네덜란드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니에스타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호나우지뉴, 루이스 수아레스 열렸어요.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빠져들어갑니다. 제쳤습니다.
There will be 2 minutes added time.
때립니다. 골포스트 강타. 걷어냈습니다. 패스 끊어집니다. 박지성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메시. 자, 기회인데요. 위치 좋습니다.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붑니다. 네덜란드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가져갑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덜란드로서는 좋은 승부를 펼쳤습니다. 자신들이 가진 장점을 10분 발휘하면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죠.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고생 많으셨습니다.